갑시다요. 2층 먹어가면서 싸울게요. <laughs> 아이고, 나 더 밟았어.
모이라 있고.
나 더 밟았어.
반갑군요.
상대 윈스턴. 상대 2층 뛸게요. 하나, 둘, 셋. 빠꾸당했어. 빠꾸당했어.
어?
빠꾸당했어.
뒤에 겐지 있어요.
확인.
벌써 꺼졌어.
또 하나.
2층 계속 먹어가면서 싸울 거거든요.
네.
정면에 위도. 저 총갈 하나 총갈.
야, 모이라 내려왔어. 모이라 내려왔어. 모이라 내려왔다고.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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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왜? 디바 깼어요? 뛰고 싶다. 왼쪽 뛸게요. 하나, 둘, 셋. 아, 이런.
잠깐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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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원숭이 킬. 뒤에 원숭이 있거든요? 나이스.
죽지 않아요.
아이고. 아, 위도 2층.
아이고. 뺄까요?
해야 되죠?
아야, 걸렸다.
한 번만 봐주자. 한 번만 봐주자.
오케이, 궁으로 한번 한꺼번에 뚫자.
합니다.
나노 겐지로 바로 뚫을 수 있겠지? 원숭이 가는 중 왔어요. 이거 겐지 못 봐요. 2층. 뺐어요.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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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프의 도시지.
궁 다 쓰네.
아, 우와.
왼쪽에 개 많거든요? 루시우 무는 중.
저희 아나 물려요.
아, 오케이, 확인.
나이스. 원숭이
뒤에
뒤에 원숭이 보자,
잔다.
루스 가고 있어요.
얘들아. 어이구.
자.
원숭이 점프 없어. 원숭이 점프 없어. 겁나 패, 겁나 겁. 루시우 보자.
저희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네, 나이스.
뭐야. 루시우가 왜 와?
루시우 온다, 루시우. 뭐야, 저거. 살렸어요.
호빵. 다리 먹어줄게요. 위도 궁이에요. 18초?
위도고.
아, 18초래. 8초에 끝나요!
오! 아유, 잘렸죠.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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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아, 힐 밴인데! 따! 따!
힐러 썰렸어요. 같이 가요.
님들 저 못 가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나한테 힐 받고 싶었는데요?
죄송.
<laughs>
남겼었어요. 남겨드렸어요.
오른쪽 2층에 원숭이.
항상 누구?
저거 살릴래요?
살릴 수 있나? 네네. 오씨, 위도.
오른쪽에 개 많아요. 화물 밀어볼래요? 여기서 어그로 끌게.
감사합니다. 와.
아, 필이었어.
힐러 개뻘공 만드는 중. 원숭이 뺄게요. 화물, 화물. 2층 갈게요.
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알아서 살아라. 원숭이 힐 한 번만요. 모이라 1배. 감사.
영웅 죽지 않아요.
힐러 다 개피. 힐러 싹 다 컷.
잠깐만요. 총알.
2층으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뒤에 윈디가 하나 보여요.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먼저. 나이스. 야, 안 죽어도 돼, 안 죽어, 안 죽어도 돼, 안 죽어도 돼. 그래. 아, 맞아, 맞아.
치유의 물결 가동.
한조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얼굴 좀요.
디바 궁 쓰나? 디바 비비거든요?
네.
원숭이를 좀.
반가워요.
뛸게요. 하나, 둘, 셋.
저 힐 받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한조 컷.
한조 짤?
루시우 볼 수 있어요? 나이스. 오! 아!
제발.
네?
모이라 필!
저 안 하면 저 힐 좀.
아이고, 우리 아나 겁나 바빠. 화물 붙는 거부터. 총 하나 까졌어요.
잠깐만요. 힐할 거 너무 많아서.
<laughs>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미안해요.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저
하나 이따가 부활할게요.
오케이. 할만하지 않나? 아닌가?
아나 부활, 아나 부활.
네!
맥크리 힐.
저희 힐 딱 1초만 나이스. 아, 아깝다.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디바도 반피.
거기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잠깐만요. 나 총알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나이스.
루시우 컷! 제발 컷!
와, 진짜.
리퍼 나왔네요?
아, 이런.
거기 방벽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가요.
아이고, 이거 빼야 되지.
나 가는 중.
원숭이 리퍼 2층.
우와, 힘 좀 주세요.
메르시 죽었다. 우리 힐러 다 죽었네요. 뺍시다. 오! <laughs> 야, 나한테 왜 이래.
옛날 생각나는데. 안녕하세요.
막턴인가봐요.
안녕하세요. 어이, 참 친절하기도 하지.
인정. 지금 바꿀 거면 빨리. 2층 먹을게요. 한조 컷.
얼굴 어디가
내려갈게요. 화물 홀딩할게요. 갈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돼!
죽지 않아요.
뭐야, 왜 안.
하나 살릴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보고 있어, 화물 보고 있어.
뚫어보시지.
아.
어.
안 돼! <laughs>
종료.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루메리코.
리퍼가 낫지 않을까요? 상대 윈디 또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서.
적의 공격까지 30초.
신세를 졌고.
상대 디바 있어요? 또또또.
<laughs> 안 데리고 가셨네.
5, 4, 3, 2, 1.
아우, 그래도 둔피 없으니까 재밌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그러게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디바랑 윈디 오른쪽 2층 뛰었어요. 오른쪽 2층으로 갈게요.
주변 자리야. 2층에 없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2층 갈게요. 정면 2층.
응?
시장에서 막을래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네네. 겐지, 겐지.
정면 갈게.
라인 1 좀! 라인 1 좀! 다 누웠거든?
오, 이속 갑니다.
제발!
뒤에 있어.
딱딱컷.
나이스.
송하나는요? 나이스, 나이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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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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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 이속.
겐지도, 겐지도, 겐지도. 못 보면 말어.
이속.
나이스.
치명상이라.
저 가스 좀 채울게.
땡.
힐 좀 주시오. <laughs> 감사, 감사.
<laughs>
2층 갈게요. 맞다. 까먹었네.
비트 찼어요.
아니다. 여기서 막자, 그냥. 상대 라자.
네.
리퍼 조심하세요.
네.
리퍼 왼쪽 2층.
2층에 리퍼.
살짝 뺄게요. Nice.
이속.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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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존나 푸시, 존나 푸시. 화물, 화물 리퍼.
정면에 리퍼 있어. 정면에 리퍼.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이속 갈게요.
어?
나이스.
뭐야?
아이고. 죄송, 죄송.
<laughs> 뭐야? <laughs>
돌아가요.
모이라 상대로는 그럴 수 있어. 저 궁 또 와요.
네. 아, 완전 개피인데, 아쉽다.
2층에 리퍼 가요. 아이고. 망치 쓸게요. 하나, 둘, 셋. 안 돼. <laughs> 비트는 뺐다.
아우. 아, 완전 밀렸다. 대신 저기 비트 빠졌어.
너무 아파.
막을 수 있을까요?
안 될걸요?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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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요.
어, 비빈다고?
비빈다.
뭐야?
아!
빼요, 빼, 빼, 빼.
아!
아니, 비빈다고?
<laughs> 갔는데?
아니?
아!
<laughs>
아니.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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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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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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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내 공.
뒤에 겐지 있거든요? 뒤가 아니라. 시간초 빠졌고.
여기서 막아도 될까요? 상대 라인 망치 조심하세요. 라인 필 컷.
나이스!
뽕 녹았다, 뽕 녹았다. 돌진 박아도 되나요?
이속 이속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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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 2층에 겐지 갔어요.
네. 돌아갑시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와. 망치 곧 와요. 상대 라인도 망치 있을 거고. 탱커 다 있을 거거든요? 돌아오슈! 와! 그쵸.
아, 비트가 안 차가지고.
까비.
이런.
괜찮아요. 마지막 코너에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저희 4개 있어.
Regroup 합시다. 다 같이 모여서 나와요, 모여서. 기둘. 기둘. 갈게요. 화물 한번 봐주세요.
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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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어디?
이속, 이속.
어디 나왔슈! 안돼!
나이스, 나이스.
라인 살려줘요! 라인 살려주세요! 아이고, 비트 좀, 오, nice. Nice, nice. 누구냐? 언놈이 비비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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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딨어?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사라기완.
회복시키고 있어.
오바노, 오바노, 오바노. 이거 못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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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따.
뒤로, 뒤로 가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 돼.
비틀즈.
천천히 갈게요.
나이스. 천천히 할게요.
나이스 컷. 네.
우리 용검 있지.
남은 시간 60초.
또 비트 빠졌나요?
힐 밴 빠졌어요.
네.
아이고. 뒤에 리퍼 돈 거 같거든요?
밀었어, 밀었어.
화물 뒤로 최대한. 뽕 때문에, 뽕 때문에, 뽕 때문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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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방벽 없어요.
아이고. 저 화물 필이에요.
나이스 겐지. 왼쪽에 겁나 많아, 왼쪽에 겁나 많아.
Nice, nice, nice.
이거.
네. 2층에, 2층에.
리퍼, 우리 힐러 문다. 화물 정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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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이거 1인공, 이거 1인공.
1, 비트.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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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laughs> 어, 놀래라.
깜짝이야.
Good.
마지막 몸부림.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